안녕하세요, 룩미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오프라인 행사장에 참여를 해가지고 스티커들 구입을 했는데요. 오늘은 그 스티커들 같이 구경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원래 서울 문구축제라는 행사를 거의 항상 참여를 했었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의 오프라인 행사들이 조금 취소가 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오프라인 행사에 가서 구경을 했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서 어, 나름 질서정연하게 조심히 잘 구경을 하고 돌아온 것 같은데요. 얼른 스티커들 같이 구경해 볼게요. 가장 먼저 입장을 할 때 이런 선물을 하나씩 주셨는데 아마 랜덤팩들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판 스티커들, 이런 큰 도무송 스티커들, 이런 스티커들이 무작위로 들어있어요. 가장 처음으로는 뭉글리라는 브랜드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역시 보자마자 저는 홀로그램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 스티커를 바로 구입을 했고요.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거는 홀로그램도 아니고 색감이 파스텔 톤으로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답게 약간 스티커 사이즈가 엄청 큼지막하죠. 그래서 사실 가격을 보고 조금 살지 말지 고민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런 실 스티커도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붙어있는 친구들이 너무 귀엽죠. 그래서 고민하지 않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 너무 귀엽죠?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라고미네 집 브랜드의 스티커를 구매했는데요. 이거 너무 특이하죠? 약간 일러스트라기보다는 이제 레터링 스티커들인데 이 라고미네 집 특유의 글씨체가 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했고, 그리고 이것도 사실 제가 라고미네 집 스티커는 대부분 있는 편인데 이거는 또 특이하더라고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테두리에 금박으로 금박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티커의 두께는 조금 있지만 포인트 줄 때 사용하기엔 너무너무 좋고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특히 이 청소기 돌리는 라고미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쉬고 있는 느낌도? 그리고 쪼람지 브랜드의 스티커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금강 스티커예요. 흔하지 않은 소재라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렇게 작은 모양의 꾸미기 스티커들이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왜냐면 다꾸 하다 보면 조금 비어 보이는 부분에 포인트로 주기 좋아서 그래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너무 예쁜 홀로그램의 리본 모양입니다. 보통 홀로그램이랑 좀 다르게 여기 브랜드는 유리조각 홀로그램 같은 요런 무늬의 홀로그램들이 자주 나오더라고요. 저는 요게 너무 예뻐서 구매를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니요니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건 진짜 펄 장난 아니죠? 제가 홀로그램 좋아한다 하지만 이거는 다른 홀로그램보다 훨씬 더 펄이 짱짱한 느낌? 훨씬 더 반짝이는 느낌이고 크기가 엄청 큼지막해가지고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거! 아, 제가 요즘 금광에 꽂혔는지 이게 요번에 신상품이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곰돌이 겉 테두리들이 다 금광이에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고 보니까 쪼람지에서 구매한 스티커랑 되게 비슷하네요. 제가 요즘에는 요런 좀 특이한 소재의 스티커에 빠져있나 봐요. 그리고 핑로라는 브랜드에서 스티커를 구입했는데요. 이거는 너무 예쁜 별 코팅으로 우선 코팅이 되어 있고, 특히 이 하트 안에 있는 약간 수정 구슬처럼 빛나는 이 효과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여기는 진짜 반짝이는 펄들 느낌이 가득하고 우선 여기 confetti도 있고 구성이 알차서 구입을 하게 되었어요. 이 스티커도 있는데 사실 저는 이미 곰돌이랑 케이크 스티커는 많기 때문에 그렇게 살 생각이 없었는데 펄이 제가 처음 보는 펄이더라고요. 이렇게 사각형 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펄 수집가다 보니까 <laughs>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펄의 스티커여서 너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뽀짝뽀짝 스튜디오라고 해가지고 제가 처음 알게 된 브랜드의 스티커인데요. 너무 귀엽죠? 이 곰돌이 앉아있는 거 너무 귀엽죠? 약간 이렇게 퀄팅 느낌으로 박음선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진짜 귀여워요. 이런, 이런 느낌의 곰돌이. 그리고 이렇게 대왕 사이즈의 스티커들도 있었는데 요즘 이렇게 큰 사이즈의 스티커들이 나와서 너무 좋아요. 우선 이렇게 흰 색깔도 너무 귀엽고 진짜 귀엽죠? 그리고 쏘쏘 문방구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역시나 곰돌이에요. 약간 어떤 분께서 댓글로 룩미님은 왜 곰돌이 스티커만 사나요? <laughs> 이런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취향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곰돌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볼 때마다 하나씩 수집을 하고 싶은 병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일러스트 자체가 되게 특이하고 귀엽지 않아요? 여태까지 흔하게 볼 수 없던 곰돌이 느낌이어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 너무 귀엽죠? 저는 이게 저의 원픽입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이 잠옷 곰돌이들? 헉, 어떡해. 너무 귀엽다. 그리고 맥스제로 스파이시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사이즈가 다양하긴 했는데 저는 이 작가님 스티커는 거의 대부분 구매를 한 적이 있어서 이번에는 없는 신상 친구들 위주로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게 별 코팅이고 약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사람 모양이 너무 귀엽죠? 진짜. 약간 이런 알파카 같이 생긴 친구도 너무 귀엽고 <laughs> 이렇게 너무 귀여운 스티커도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가 컴팩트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라이언 팬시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사실 처음 알게 된 브랜드예요. 이것도 진짜 약간 배경은 사용할 수 없지만 배경 자체도 체크무늬로 너무 예쁘고 사이즈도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라라하우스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먼저 이런 작은 조각 스티커를 구입을 했어요. 별 코팅으로 빛나서 더 귀엽고 사이즈가 엄청 커서 가격이 이게 천 원이라서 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사고 후회하느니 사고 후회하자 하고 구입을 했습니다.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런 대왕실 스티커도 구입을 했어요. 아, 이런 사이즈는 육공 다이어리에 붙여도 진짜 귀여워서 지금 얼른 붙이고 싶어요. 너무 귀엽죠? 특히 저의 원픽은 이 친구입니다. 그리고 달스샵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이렇게 너무 예쁜 리본 무늬? 이런 게 은근히 기본템인데 있으면 쓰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예쁜 이런 쿠키집을 구입했는데요. 진짜 일러스트가 하나하나 너무 사랑스럽고 이런 동화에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뭔가 퐁실퐁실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보자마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설기 브랜드의 스티커를 구입했는데요. 저는 처음 구매해보는 브랜드였어요. 그림체가 몽글몽글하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이런 귀여운 토끼의 홀로그램까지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진짜 귀엽죠?
그리고 말랑숲이라는 브랜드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이런 욕심쟁이 같은 토끼가 너무 귀여워서 관심이 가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저는 이렇게 합쳐져 있는 친구들이 유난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역시 이런 파티실 스티커는 없으면 허전하죠. 친구 생일이나 가족 생일이나 내 생일이나 꼭 붙여주게 되니까 이거는 사도 사도 아깝지 않은 스티커 주제인 것 같아요. 벌써 마지막인데요. 이 마지막은 코코마 해피라는 브랜드의 스티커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 뽀글뽀글한 강아지인가? 강아지들이랑 이렇게 자전거 타고 있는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이런 뒷돼지까지 일러스트가 있어서 더 귀여운 느낌이에요. 이렇게 오늘 제가 구매한 스티커들 모두 뜯어봤는데요. 우선은 제가 처음 다꾸페에 참여를 해본 입장으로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면, 여기는 특이하게 작가님들이 앞에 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브랜드별로 스티커를 쫙 나열해 놓은 다음에 우선 저 같은 참가자들이 하나하나 스티커를 그냥 편하게 둘러보고 구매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음, 사실 구경만 해보고 앞에 작가님들 앉아 계시면 그냥 가기가 좀 미안해서 사실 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걱정할 필요 없이 하나를 사던 아니면 안 사던 그래 찬찬히 구경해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우선 백화점에서 열리던 행사였어서 신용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다는 점도 되게 좋았습니다. 규모 자체는 서문제보다는 훨씬 작았어요. 아마 규모는 한 팔분의 일 정도? 그 정도는 아닌가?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삼십 분 만에 보고 다 구매하고 나왔거든요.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스티커도 둘러보고 구경하시기에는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오늘 하울 영상은 어떠셨나요? 아마 오늘 처음 저의 하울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분은 왜 이렇게 곰돌이만 많이 샀지 싶으실 수도 있을 정도로 약간 곰돌이에 편향된 저의 애정이 담겨있는 하울인 것 같기도 하지만 재미있게 봐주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같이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